파워랭킹 십일월 한 달간 가장 눈부시고 부러움을 사는 수입을 올린 트로트 디바 Top 십 분을 공개합니다. 과연 일 위는 누구일까요? 당신이 생각하는 트로트 시장의 규모는 과연 어느 정도입니까? 과거의 향수를 자극하는 음악으로만 치부했던 트로트가 이제는 단 한 번의 무대 출연으로 수천만 원의 출연료가 오가는 거대하고 역동적인 산업으로 진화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현재 단 한 번의 행사 출연으로 최고 삼천만 원을 훌쩍 넘는 출연료를 받는 트로트 여성 가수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본 기사에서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트로트 가수 열 명의 십일월 기준 행사 출연료 추정치와 그 출연료 뒤에 숨겨진 실질적인 시장 가치 및 영향력을 심층적으로 분석하여 파워랭킹 탑십을 공개합니다. 단순한 숫자의 나열을 넘어 출연료라는 경제적 지표가 상징하는 아티스트의 브랜드 신뢰도와 대중적 파급력에 대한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순위별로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십 위. 가성비와 실용성의 미학, 검증된 선택의 기준, 출연료 약 칠백만 원, 구백만 원. 순위 분석의 시작점인 십 위권에는 은가은을 포함한 다수의 실력파 아티스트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이들이 형성하는 약 칠백만 원에서 구백만 원 사이의 출연료 단가는 트로트 행사 시장의 기준선이자 합리적 선택지의 중심축입니다. 이 금액대는 출연료가 비례하는 시장 가치뿐만 아니라 행사를 주최하는 입장에서 최소한의 리스크로 최고 효율의 안정된 무대를 보장받을 수 있는 마지노선이기도 합니다. 이 구간에 수요가 집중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이들은 꾸준한 지상파 및 케이블 방송 노출을 통해 안정적인 인지도를 확보하고 있으며 뛰어난 현장 적응력과 탄탄한 라이브 실력을 바탕으로 매끄러운 무대 매너를 보여줍니다. 특히 이 가격대에서 은가은이라는 이름은 기획자들 사이에서 별표 별표 예산 내 최고 효율 별표 별표이라는 수식어와 함께 가성비 최상위권으로 평가받습니다. 그녀는 특정 팬덤에만 의존하기보다는 전 연령층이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레퍼토리와 무대 구성력을 강점으로 내세웁니다. 이로 인해 가족 단위 관객이 많은 지역 축제나 기업 행사에서 높은 선호도를 보입니다. 십 위권에 포진한 이 아티스트들은 합리적인 가격을 유지하면서도 그 가치만큼은 상위권에 뒤지지 않는다는 것을 매번 무대에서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때로는 고액의 출연료보다 지속 가능성과 실용성을 담보하는 이들의 미학이 시장에서 더 오래도록 기억됩니다. 십 위라는 자리는 결코 낮은 순위가 아니며 오히려 가장 치열한 현실 경쟁의 무대임을 시사합니다. 구 위. 논란 없는 신뢰가치, 조용한 강자의 힘, 출연료 약 구백만 원, 천백만 원. 다음 순위는 조용하지만 그 존재감이 묵직한 가수 양지은이 차지했습니다. 그녀의 추정 출연료는 약 구백만 원에서 천백만 원 사이로 이 수치는 단순히 금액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양지은이 오랜 기간 동안 쌓아 올린 브랜드 신뢰도와 이미지 자산의 총합입니다. 그녀는 유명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의 진 출신으로 전국적 인지도를 확보했으며 무대에서는 효녀 이미지와 안정적이고 신뢰감을 주는 보컬을 기반으로 중장년층 관객에게 깊은 인상을 심어주었습니다. 양지은은 눈에 띄는 팬덤 동원력으로 승부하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하지만 바로 이 점이 그녀의 가치를 더욱 견고하게 만듭니다. 가정적이고 따뜻하며 논란 없는 깨끗한 이미지는 공공기관 행사, 효테마 공연, 그리고 지역사회 축제 등에서 가장 믿을 수 있는 얼굴로 작용합니다. 이러한 고정적이고 안정적인 수요층은 그녀의 출연료를 꾸준히 구백만 원 이상 선에서 지지하는 주요 동력이 됩니다. 무대 매너와 인터뷰, 방송 태도 등 모든 면에서 매우 안정적이고 깔끔한 인상을 주기에 기업 브랜드와의 협업에도 주최 측이 부담을 느끼지 않습니다. 팬덤 동원력 중심이 아닌 가수가 어떻게 구 위라는 순위와 천만 원 안팎의 단가를 유지할 수 있을까요? 그 비밀은 바로 양지은이 가진 보편적 호감도와 티끌 하나 없는 깔끔한 커리어 관리 덕분입니다. 신뢰는 단기간에 쌓기 어렵지만 한 번 쌓인 신뢰는 장기적인 시장 가치로 환산되며 양지은은 바로 그 신뢰를 출연료라는 숫자로 바꿔낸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구 위라는 포지션은 조용한 강자라는 수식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그녀만의 서사가 만들어낸 자리입니다. 팔 위, 무대를 뒤집는 에너지, 압도적인 공연형 아티스트, 출연료 약 천만 원, 천이백만 원. 어떤 이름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 무대에서 폭발적인 에너지를 뿜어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트로트 여자 가수 출연료 순위 팔 위에 오른 이름은 바로 김태연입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약 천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사이로 이 수치는 행사장의 분위기를 단숨에 반전시키는 확실한 카드에 대한 시장의 높은 응답을 의미합니다. 김태연은 비록 십 대 아티스트이지만 그 나이에서 기대하기 어려운 깊이 있는 감정과 놀라운 무대 장악력으로 이미 수많은 야외 공연과 지역 축제에서 믿고 부르는 무대형 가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청소년부터 사십 대, 오십 대까지 아우르는 광범위한 관객 친화력은 그녀만이 가진 독보적인 무기입니다. 김태연이 이 시점에 팔 위라는 높은 포지션에 올라선 이유는 단순히 어린 신동이나 스타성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는 끊임없는 성장 곡선을 그리며 전 세대를 흥분시키는 완성형 공연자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야외 행사에 최적화된 고출력 보컬과 폭발적인 에너지는 소리 분산이 큰 넓은 공간에서도 관객들의 확실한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에스엔에스와 숏폼 영상에서 끊임없이 화제를 만들어내는 그녀의 짧은 클립들은 행사 기획자들에게 최고의 마케팅 자산이 되곤 합니다. 천만 원대의 예산으로 단숨에 행사장 분위기를 최상으로 끌어올릴 수 있는 카드, 그것이 바로 김태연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중요한 질문은 과연 그녀의 진정한 가치가 이 금액 안에 모두 담겨 있는가입니다. 그녀는 여전히 성장 중이며 이 출연료는 향후 몇 년 안에 상위권 진입을 예고하는 전조일 수 있습니다. 오늘의 팔 위는 곧 내일의 오 위 혹은 그 이상이 될 잠재력을 품고 있습니다. 칠 위, 정통성과 실력의 보상, 트로트 보컬리스트의 가치, 출연료 약 천백만 원, 천삼백만 원. 이번 순위는 앞선 가수들과는 완전히 다른 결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흥보다는 깊이, 에너지보다는 정교함으로 무대를 채우는 가수, 트로트 여자 가수 출연료 순위 칠 위는 배아현입니다. 그녀의 출연료는 약 천백만 원에서 천삼백만 원 사이로, 이 단가는 단순한 흥행 지표가 아니라 정통 트로트의 실력과 기술의 시장이 얼마를 지불할 의향이 있는가에 대한 매우 현실적인 답변입니다. 배아현은 유명 오디션 프로그램 준우승 출신으로 대중에게 알려졌지만 그녀의 진정한 무기는 결승 타이틀이 아닌 매 무대에서 선보이는 고급 창법과 보컬 기술에 있습니다. 단단하게 다져진 발성, 흔들림 없는 정확한 음정, 그리고 트로트 고유의 감성을 극대화하는 절제된 창법이 바로 그녀가 고급 행사, 공공기관 공연, 그리고 전통 문화 기반 무대에서 꾸준히 선택받는 이유입니다. 팬덤의 규모는 다른 최상위권 가수들만큼 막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행사 기획자들이 그녀를 찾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바로 실패 없는 확실한 가창력과 음악성을 보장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기술과 감정, 음악성을 모두 담아내는 정교한 무대를 원하는 주최 측에게 배아현은 최적의 선택입니다. 무대를 찢는 폭발적인 흥을 선사하는 가수는 많습니다. 하지만 듣는 이의 귀를 사로잡는 정통성과 음악적 깊이는 소수만이 가질 수 있습니다. 이 출연료는 그 귀한 정통성과 완성도 높은 보컬 실력의 시장이 내린 평가이자 보컬리스트형 아티스트에 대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숫자입니다. 칠 위라는 이 자리는 기술의 가치가 숫자로 보상받는 구조를 보여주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육 위, 전략적인 이미지 구축, 신뢰를 통한 조용한 성장, 출연료 약 천이백만 원, 천오백만 원. 트로트 시장에서 지금 조용하지만 빠르게 존재감을 키우고 있는 이름이 있습니다. 바로 정서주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그녀는 출연료 약 천이백만 원에서 천오백만 원 사이를 기록하며 육 위 자리에 당당히 올라섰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닌 지속적이고 전략적인 커리어 관리가 빛을 발한 결과입니다. 정서주는 오디션 프로그램 진 출신이라는 타이틀에만 머무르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 이후의 활동이 더욱 단단하고 치밀했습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부분은 공공 이미지 강화 전략입니다.
다수의 자선 무대, 사회공헌형 행사, 그리고 지역 밀착형 프로그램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따뜻하고 신뢰감을 주는 이미지를 확보하는 동시에 실제적인 사회적 영향력까지 키워왔습니다. 이는 팬덤 중심의 기존 트로트 가수들과는 차별화된 트로트 시장에서는 보기 드문 전략입니다. 그녀의 브랜드 평판은 종합 삼십 위권이지만 그 안에 호감도 지표와 공공기관 선호도는 눈에 띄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행사 기획자들 입장에서 정서주는 정서적 안정감과 신뢰를 상징합니다. 행사가 정치적, 사회적 부담이 없어야 하고 모든 세대가 편안하게 시청할 수 있어야 하는 자리라면 정서주는 안전한 선택을 넘어 가장 현명한 선택이 됩니다. 이 출연료 구간에서 육 위를 차지했다는 것은 단순히 최근의 인기에만 기댄 결과가 아닙니다. 그녀는 이름이 불리기 전부터 이미 누군가의 마음속에 깊이 자리하고 있었던 잠재적 거물이라는 의미입니다. 육 위는 이제부터 시작될 그녀의 진짜 성장을 예고하는 중요한 지점입니다. 오 위. 나이를 넘어선 아이콘, 국민 손녀 김다현의 가치, 출연료 약 천오백만 원, 천칠백만 원. 이제부터는 가수라는 단어 대신 별표 별표 아이콘 별표 별표이라는 표현이 더 어울리는 인물입니다. 트로트 여자 가수 출연료 순위 오 위는 바로 김다현입니다. 그녀의 추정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에서 천칠백만 원 사이로 십 대 아티스트로서는 매우 이례적으로 높은 수치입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 금액조차 그녀의 잠재 가치를 전부 반영하지 못한다는 반응이 지배적입니다. 김다현은 국민손녀, 국민딸이라는 애칭으로 트로트계에 입문했지만 지금은 단순한 어린 가수의 범주를 훨씬 넘어섰습니다. 그녀의 강력한 강점은 첫째, 전 세대를 감동시키는 성장 서사입니다. 성장하는 소녀가 무대 위에서 깊은 감정을 표현할 때 그 진심은 모든 연령층에게 강력하게 전달됩니다. 둘째, 폭넓은 무대 소화력입니다. 지역 행사, 방송 무대, 학교 행사, 복지 공연 등 어떤 환경에서도 균형 잡힌 완성도 높은 무대를 구현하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셋째, 비교 불가한 브랜드 활용도입니다. 김다현은 단순한 출연자 이상의 가치를 지닙니다. 가족 중심의 마케팅에서 그녀의 이미지가 갖는 친근함과 상징성은 어떤 유명 연예인보다 강력한 파급력을 갖습니다. 십 대 아티스트가 왜 이 금액에 섭외될까요? 정답은 간단합니다. 단지 어리기 때문에 주목받는 것이 아니라 어리지만 이미 완성형 아티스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김다현이 오 위에 오른 핵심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이 출연료가 앞으로 그녀가 받게 될 수치의 시작점일 뿐이라는 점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는 나이가 아닌 그 자체로 강력한 콘텐츠입니다. 사 위, 행사의 여왕, 리듬과 본능으로 시장을 지배하다, 출연료 약 천오백만 원, 천팔백만 원.
이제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 대한민국 공연 산업 전반에서 별표 별표 행사의 여왕 별표 별표이라 불리는 인물, 바로 홍진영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그녀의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에서 천팔백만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그녀의 단순한 인기를 넘어 수요, 경쟁력, 그리고 브랜드 가치가 치밀하게 계산된 결과입니다. 흥겨운 분위기, 관객들의 높은 몰입도, 그리고 무엇보다 빠른 현장 반응 속도, 이 세 가지 핵심 키워드가 필요하다면 홍진영은 언제나 최적의 선택지입니다. 그녀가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관객들의 호흡, 박수, 심지어 스마트폰 카메라까지 모두 그녀에게 집중됩니다. 그녀의 무대는 기술이 아닌 리듬과 감정의 본능 그 자체입니다. 홍진영이 이 시점에 다시 사 위권의 최상위 그룹으로 복귀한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비투비 시장에서의 독보적인 영향력입니다. 고객 초청 이벤트, 프라이빗 콘서트, 브랜드 론칭 행사 등 브이아이피 대상 행사에서 홍진영은 흥행을 보장하는 확실한 카드로 통합니다. 둘째, 사업가로서의 확장입니다. 최근 대규모 투자 유치를 통해 자신만의 음악 사업을 본격화하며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산업 자체를 이끄는 비즈니스 주체로 자리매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라이브 무대가 아닌 현장형 콘텐츠로서의 매력을 갖습니다. 행사 관계자들에게 그녀의 무대는 그 자체로 에스엔에스 확산 가능성까지 계산되는 강력한 콘텐츠 자산으로 인식됩니다. 이 모든 복합적인 요소들이 쌓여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홍진영은 트로트 여자 가수 출연료 순위 사 위에 우뚝 섰습니다. 이는 단순한 복귀를 넘어 명확한 전략과 타이밍으로 다시금 정점을 향하고 있는 그녀의 강력한 귀환을 의미합니다. 삼 위, 충성도와 확장성. 지금 가장 눈부신 성장세, 출연료 약 천오백만 원, 이천만 원. 삼 위의 이름은 현재 트로트 씬에서 가장 눈부시게 성장하며 미래를 선도하는 존재, 바로 전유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전유진의 출연료는 약 천오백만 원에서 이천만 원 사이로 추정되며 이 수치는 단순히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팬덤의 결집력, 공연 동원력, 그리고 브랜드 확장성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입니다. 전유진은 어린 시절부터 트로트 신동으로 주목받았지만 이천이십오 년 그녀는 그 명성에 기대지 않고 완전히 성인 아티스트로 전환하며 자신만의 색깔을 더욱 선명하게 드러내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핵심 포인트는 바로 첫 팬 콘서트 이천 석 전석 매진입니다. 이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성공을 넘어 그녀의 팬덤 규모와 충성도, 그리고 단독 콘텐츠 생산력을 명확히 검증한 순간이었습니다. 출연료는 그렇게 상승합니다. 계산된 수요, 예측 가능한 티켓 파워, 에스엔에스 바이럴 확산도까지.
전유진의 강점은 무대를 장악하는 뛰어난 기술뿐만 아니라 그 무대를 팬들이 경험하고 싶게 만드는 이야기성에 있습니다. 브랜드 평판 역시 종합 십오 위권을 기록하며 광고주와 기획자들에게 신뢰를 줄 수 있는 이름이라는 강력한 신호를 보냅니다. 그녀의 음악은 감성적이고 섬세하지만 시장에서는 매우 논리적인 지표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팬덤의 지속력, 콘텐츠의 변형 가능성, 그리고 행사 현장에서의 파급력, 이 모든 지표가 보여주는 것은 단 하나, 전유진은 더 이상 차세대가 아니라 별표 별표 지금 이 시대의 중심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입니다. 이제 중요한 것은 그녀의 다음 무대 출연료가 얼마인지를 묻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음악과 영향력이 과연 어디까지 확장될 수 있느냐는 질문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 위, 트로트의 레거시, 흔들림 없는 기준점, 출연료 약 이천오백만 원, 이천팔백만 원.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를 열어젖힌 개척자이자 여전히 트로트 시장에서 가장 안정적이고 독보적인 브랜드 가치를 지닌 가수 장윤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기준 장윤정의 출연료는 약 이천오백만 원에서 이천팔백만 원 사이로 추정됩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인지도로는 결코 설명되지 않습니다. 바로 이십 년 이상 축적된 신뢰, 압도적인 브랜드 평판, 그리고 대체 불가능한 콘텐츠 자산으로서의 무대력이 모두 반영된 결과입니다. 올해 그녀는 미국 단독 콘서트를 성황리에 마쳤고 전국을 순회하는 더 매스터즈 투어 공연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 공연은 단순한 트로트 콘서트를 넘어 장윤정이라는 이름 자체가 하나의 레거시 콘텐츠로 확장되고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이제 장윤정의 무대는 공연, 방송, 예능을 넘어서 기업의 브랜드나 메시지를 담아내는 강력한 플랫폼으로 기능합니다. 주최 측이 그녀를 선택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첫째, 모든 세대를 아우르는 압도적인 공감 능력. 둘째, 현장에 절대적인 안정감을 주는 검증된 라이브 실력. 셋째, 트로트의 워킹맘이라는 대중적인 스토리와 긍정적인 이미지까지. 이러한 다층적인 가치가 출연료 약 이천팔백만 원이라는 수치를 완벽하게 설명해줍니다. 브랜드 평판 역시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전체 가수 중 십오 위권을 기록하며 광고주와 협찬사에게 장윤정이 여전히 안전하면서도 확장 가능한 콘텐츠임을 시사합니다. 트렌드가 아무리 빠르게 변해도 그녀는 결코 구식이 아닙니다. 오히려 트로트의 원형이자 변치 않는 기준점입니다. 지금도 수많은 신인들이 포스트 장윤정을 꿈꾸지만 진짜 장윤정은 여전히 무대 위에 서 있으며 가장 높은 출연료를 받는 몇 안 되는 주인공 중 하나입니다.
이 이 위라는 위치는 단순한 인기의 결과가 아니라 트로트 산업 전반을 이끌고 키워낸 일 세대 아이콘의 역사적 존재감입니다. 일 위, 압도적인 팬덤 파워와 문화 브랜드의 완성, 출연료 약 삼천만 원, 삼천오백만 원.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가장 높은 출연료를 자랑하며 파워랭킹 일 위를 차지한 트로트 여자 가수는 바로 송가인입니다. 그녀의 추정 행사 출연료는 무려 삼천만 원에서 삼천오백만 원 사이로, 이는 현재 트로트계에서 가장 뜨거운 수요와 절대적인 영향력을 보여주는 압도적인 지표입니다. 무엇이 송가인을 이토록 독보적인 위치에 올려놓았을까요? 가장 먼저 언급해야 할 것은 팬덤 어게인의 존재입니다. 어게인은 단순히 규모가 큰 것을 넘어 공연 티켓팅, 굿즈 소비, 투표 참여, 에스엔에스 확산까지 다방면에서 송가인의 브랜드를 떠받치는 핵심 동력입니다. 이 팬덤의 강력한 결집력은 행사장 섭외 경쟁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녀의 출연료를 지지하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둘째는 광고 시장에서의 프리미엄 이미지입니다. 건강식품, 전통 한방 브랜드, 생활용품 등 중장년층 소비자 중심의 프리미엄 광고에서 송가인은 가장 선호되는 얼굴입니다. 이는 단순한 인지도를 넘어 대중의 신뢰와 정서적 유대감이 그녀의 브랜드에 깊이 투영되어 있음을 의미합니다. 셋째는 무대 퍼포먼스의 독보적인 완성도입니다. 송가인의 무대는 화려함이나 강한 자극 없이도 단단하고 진정성 있는 깊은 울림을 선사합니다. 그녀의 라이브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공간 자체를 완벽하게 장악하는 힘을 발휘합니다. 이 모든 요소들이 합쳐져 출연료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압도적인 수치로 이어졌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브랜드 평판 또한 전체 가수 중 십 위권을 기록하며 그녀의 위상을 다시 한번 입증하고 있습니다. 지금 송가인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넘어서 하나의 거대한 문화 브랜드로 기능하고 있습니다. 무대에서, 방송에서, 광고에서 그녀의 이름이 갖는 무게는 출연료 이상의 의미를 지닙니다. 이 일 위라는 자리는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현재 이 시대 트로트가 어디까지 확장되었고 어떤 힘을 갖게 되었는지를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본 여성 트로트 가수들의 출연료 순위는 단순한 금액의 나열이 아닙니다. 이는 대중의 선택, 팬덤의 결집력, 아티스트의 브랜드 신뢰도, 그리고 트로트 산업 전반의 역동적인 방향성을 종합적으로 말해주는 중요한 지표입니다. 트로트는 여전히 진화하고 있으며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더 높은 가치와 더 큰 무대를 향해 묵묵히 달려가고 있습니다.